안녕하세요. 주식 비트코인 알려주는 남자 주코남티비의 닥터운입니다. 오늘은 오월 일일, 예, 오늘 근로자의 날이네요. 어, 오후 여덟 시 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유튜브 하는 사람, 유튜브 영상 올리는 사람들은 오월 일일 뭐 근로자 날이라고 의미 없죠. 예. 자, 일단 그 요번 주 뭐 이틀 전에 영상을 올리고 어, 중간에 이제 어저께 참 중요한 날이었었는데, 예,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뭐 크게 변한 건 없습니다. 중요한 건, 어, 뭐 이제 위험 자산에 있어 갖고 비트코인과 주식 이 둘을 비교해 봤을 때, 어, 실물 자산 측면에서 이제 뭐 기업의 실적이라든지 이런 걸 뭐 뒷받침할 수 있는 자산이기 때문에 그런 걸 보고 이제 펀더멘탈을 보고 이제 그 투자하는 자산이다 보니 아무래도 이제 요번에 이제 미국의 이제 그 애플이라든지 이런데 실적 발표 이후에 엄청난 폭락이 나왔습니다. 뭐 사 퍼센트대 빠졌으니까 뭐 나스닥 같은 경우는 사 퍼센트 가까이 빠졌으니까 엄청나게 많이 빠졌죠. 어, 그렇게 보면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 눈에 보이시는 것 같이 비트코인은 어때요? 예, 대표적인 위험자산 중에서도 심리적인 부분에 있어갖고 상당히 이제, 어, 취약한 그 자산인데 상대적으로 보면 많이 안 빠졌습니다. 이건 뭐 상대적인 부분이기도 하지만, 어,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어, 제가 봤을 땐 뭐 현재 저, 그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위험자산뿐만 아니라, 어, 큰 고비는 이제 다 넘어갔다고 봅니다. 굵직굵직한 이제 이슈들은 다 넘어갔고, 금리 관련해 갖고는 이제 오월 삼, 사, 어, 그 회의, 그 에프오엠씨 회의 그거 끝나면은 아마 이제 악재 해소로 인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사월 달 한 달 내도록 이렇게 흘러내렸기 때문에, 어, 오히려, 어, 악재 해소로 상승 반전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어, 앞서도, 앞서서도 이렇게 이야기 드렸지만 지금 또 여전히 그래 보고 있습니다. 뭐 당장 그 내일이라도 뭐 지금 현재 저점을 이탈하고 사천팔백만 원 뭐 자리를 뭐 깨고 내려간다면 또 달라질 수는 있겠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 사천육백, 사천구백만 원, 뭐 육백만 원, 여기서 사천오백만 원 요렇, 요 자리, 예, 요 자리가 제가 계속적으로 이야기했던, 어, 가격 면에서, 어, 추세를, 어, 유지할 수 있는 최대 하락폭, 지금 현재 최대 하락폭 그 상단 부분에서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까지 안 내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 내려온다 하더라도 제가 큰 문제는 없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안 내려오고 있는 거죠. 예, 그러면 심리에 취약한 나스닥 <clears throat> 비트코인은 이렇게 나스닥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덜 빠졌는데 비트코인은 급락했다. 그러면 이제 월요일날 같은 경우 뭐 우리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좀 중, 어, 타격했죠. 뭐 개발하기 이후에 뭐 말아 올린다든지 그런 부분이 있겠습니다. 어, 현재 그러면 어, 미국에 있는 그 큰 대형 뭐 빅테크들 관련해 갖고 이슈들을 나왔었는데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어, 지속적인 영향을 받을 것인가? 아닙니다. 거기도 어차피 실적 발표 끝났기 때문에 지나간 이슈인 거죠. 그럼 앞으로 이제 추가적인 실적 발표할 기업들 많이 남았습니다. 거기서 만약에 이제 생각보다 이제 어, 좀 더 그 예상치보다 이제 잘 나온다면 일부가 안 나왔다고 해서 모든 데 영향을 주-, 어, 크게 뭐 이렇게 시장의 이제 하락 추세적인 부분으로 이렇게 어, 끌고 내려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다른 쪽에서 그런 부분을 어, 심리적인 부분을 좀 해소시킬 수 있는 이제, 어, 실적들이 나온다면 시장은 언제 또 그랬냐는 듯이, 어, 다시 이제 정상적으로 이성적인 판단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비트코인은 지금 현재 뭐 따로 할 말이 없습니다. 계속적으로 똑같은 부분이라서 어, 지금 그러면 여-, 여기서 확실하게 이제 아직 추세가 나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단순합니다. 현재는 상승 채널, 요 상승 채널 안에서 어, 점진적으로 계속 이제 추세를 높여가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지금 이렇게, 어, 상승 채널 그 하단부에 와 있습니다. 하지만 요걸 또 다르게 보면은 이렇게 가격적인 면에서 그 오천이백만 원, 그리고 여기 사천사백만 원. 예, 지금 현재 이제 그 어찌됐든 이렇게 그 오천이백만 원과 상승 채-, 그 추세의 이게 이격이 상당히 좁아져 있는 구간으로 또 진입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저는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어, 매매하는 부분에 있어 갖고 내가 좀 안전하게 이렇게 시장을, 어, 그 안전성을 좀 추구한다 하면은 여전히 저는 여기 오천육백만 원 넘어가서 지지 안착하는 거 보고 매매하라. 예, 무슨 말인지 알죠? 근데 내가 매매를 좀 잘 하시는 분이라 그러면 요 이십일 이평선을 요 앞전에 이제 장악해 주려고 했지만 끝내는 어떻게 돼요? 흘러내렸죠. 그럼 여전히 이십일 평선을 어, 돌파하지 못하고 지지 못하, 그, 장악을 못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다시 돌파해서 지지 안착해 준다면 여기서는 어, 매매 가능한 구간입니다. 하지만 내가 기본적인, 어, 기준과 원칙에 확실하게 잡혀있는 사람일 경우에, 어, 요런 자리에서는, 어, 다른 알트들은 똑같이 이제 좀 더 이제 상승의 방향으로 이제 넘어갈 수 있는 흐름을 이 이십일선 장악을 기준으로 판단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럼 이십일선 장악한다는 것은 오천육백만 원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 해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이래 갈 수 있다는 것만 생각을 하고 무작정 진입하면 안 된다. 제가 지속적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지금 이제 보조지표상에는 이제 단기적인 부분에는 과매도 구간 들어왔다가 지금 추세를 만들고 있는 거고, 어, 중기적인 부분에서 갖고는 아직 과매도 구간 안 들어왔습니다. 요렇게 하다가 상승했다가 다시 눌러주고 하면 이렇게 빠지겠죠. 그 지금 현재 이제 중장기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예, 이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상승했다 빠지면은 언제 이렇게 과매도 구간에 들어오면 거기서부터는 오히려, 어, 기본적으로 저가의 이런 부분들이 상승해서 돌파 이후에 다시 내려올 때는 어, 중요했던 저항 라인들 이런 것들 지지 안착해주는 모습이 나온다면, 어, 이제 저점이 높아지는, 어, 추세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봐도 된다. 하지만 지금 시장이 워낙에 안 좋기 때문에 제가 계속적으로 이야기 드린 거는, 제가 이제 긍정적으로 보고 그 보는 거는 현재 흐름에서 큰 문제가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어차피 부정론자보다는 긍정론자들이, 어, 수익을 내도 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좋게 보고 있는 겁니다. 아직까지 큰 문제 없으니까. 하지만 반드시 제가 이제 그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아무리 저도 이제 좋게 본다, 지금 현재는 문제 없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꼭 아시면 돼요. 약세장으로 진입한다는 한, 그 하는 부분에 있어서 신호는 딴 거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여기 앞전에 여기 사천오백만 원, 사천사백만 원 여기 있죠. 중요하게 이제 지지 저항해 줬던 박스권 하단부 요 가격을 이탈한다. 이탈했다가 회복해갖고 지지 안착하고 이렇게 가면은 그건 문제 안 됩니다. 그냥 아, 바닥 확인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깨지고 저항 맞고 저항, 저항 이제 돌파하지 못해 저항의 작용을 한다. 그러면 이거 약세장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요런 상황이 나오면은 아무리 그 긍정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대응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평상시에는 큰 문제 없으면 긍정적으로 보는 겁니다. 보면서 이제 주 매매 포인트는 뭐 이십 일 안착하다든지 아니면 직전에 중요했던 저항을 넘어왔을 때 지지 확인한 거 본다, 보고 이제 매매를 한다든지 그래 하면 되지만, 아무리 긍정적으로 보는데 중요한 이 가격권을 이탈하고 저항을, 어, 저항의 작용을 한다면은 이거는 올라가려고 하는 게 아니고 추세적인 하락을 할 수 있는 중요한 시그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좋게 본다고 해서 그냥 막, 막무가내로 그렇게 생각하고, 어, 나, 놔두면 올라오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면은 큰일 난다는 걸 한 번 더 이야기 드립니다. 어, 추세적인 약세장으로 넘어가는 데 있어 갖고는, 예, 오천, 사천오백만 원과 사천사백만 원 요 구간, 요게 이제, 어, 그 가격적으로 이제 추세를 유지할 수 있는 최대 하락폭, 예, 마지막 지지할 수 있는 최대 하락폭 구간이 사천육, 사천오백만 원, 육백만 원이라는 거 제가 이야기 드렸죠. 이걸 이탈해 갖고 다시 되돌림 파동이 나오는데 이게 돌파하지 못하고 오히려 저항의 작용을 한다. 그러면 약세 구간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약세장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 반드시 좀 확인하고 한다고 생각하면은 오천육백만 원 넘어가서 지지안착을 보는 걸 하는 걸 보고 매매를 하든 뭐 이렇게 전략적으로 대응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또 특별한 특이사항이 있으면 어, 매일, 매일 이제 올리다가 뭐 조금 어, 개인적인 일 때문에 뭐 한 이틀에 한 번씩 올리 이렇게 올리되는데 어, 제가 볼 땐 큰 문제 없습니다. 지금 요, 오늘 말씀드린 거 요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 부분만 정확하게 기억해 두셨다가 그런 부분에 있어 갖고 주가의 움직임이 나온다 그러면 내가 대응을 하면 되는 겁니다. 내가 이만큼 여기서 진입했는데 <clears throat> 그런 상황이 나와서 이만큼 물려있는데 또 빠져갖고 이거 깨졌다? 그러면 여기서 손절을 할지 아니면 여기서 이제 현재라도 이제 리스크 관리했다가 다시 이제 어, 돌아가는 걸 보고 살지, 그런 부분을 스스로가 이제 점검하라는 겁니다. 이미 요 앞전에 이제 비트코인 기준으로 물려있는 사람들은 의미 없어요. 그럼 약세 구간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이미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마이너스 돼 있는데 그걸 손절한다? 예, 현명하지 못한 방법이죠. 근데 빚내서 투자하신 분이 아니라면 약세 주장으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겁먹지 마라, 그 말라는 겁니다. 어쨌든 그러면 나는 지금 현재 열심히 일하면서 약세장에서 다시 바닥을 잡고 다시 추세적인 타, 그 <clears throat> 전환을 어, 모색할 수 있는 혹은 그런 신호가 나오는 그런 구간에서 돈 모아서 이런 데서 한 방 또 그 모아서 이렇게 어, 평단가 낮춘다 생각하고 물타기는 이런 데서 하는 겁니다. 빠질 때마다 하는 게 아니고 추세가 돌아가는 구간, 추세가 돌아가는 구간, 이 그런 이게 이렇게 이제 이런 것들이 변곡점을 하는 거죠. 예, 그런 구간을 찾을 수 있는 어, 기준과 원칙이 있는 분들은 제가 이런 부분에서 무슨 말인지 아실 거니까, 보통 사람들은 이제 막 빠지면 사는 거예요. 이러면은 돈이 뭐 무한정 이렇게 예, 샘솟는 사람이 아니면 언젠가는 돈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 오히려 지하실 구경하고 그 지하실에 또 지하실을 구경하다 보면은 멘탈적으로 이기지 못하고 끝내는 오히려 큰 손해를 보면서 예, 시장에서 예, 비자발적으로 퇴출되는 그런 경우가 생긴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오늘 영상에 제가 계속적으로 강조했던 부분들, 혹시나 약세장으로 넘어가려고 하면은 반드시 예, 사천사백만 원과 사천오백만 원 요 구간을 강력하게 깨지고 되돌림 파격 나올 때 예, 저항의 작용을 하면은 약세 구간 접어든다고 생각하고 내가 어떻게 대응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리 한 번 더 스스로 전략적인 부분 점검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